프랜차이즈 스타라고 하죠. 예. 어, 어떤 팀을 얘기하면 반드시 함께 떠오르는 선수. 롯데에서는 몇 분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흔들흔들 타법 박정태 선수. 예. 지금은 제 옆에 있는데 살이 쪄가지고 그때 모습이 안 나오네요. 박정태 레인보우 재단 이사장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박정태입니다.
네. <laughs> 요즘은 길 나가면 못 알아보죠. 예.
좀 살이 좀 쪘습니다.
예.
예.
살이 많이 찌셔가지고 전혀 못 알아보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실제 길거리를 다녀도 누가 와가지고 아, 사인해달라는 얘기 더, 더 이상 안 하죠.
오늘 휴게소에서 뭐 구미에 있는 분이 또 알아보시더라고요. 부산 사람이라고. 예. 예.
아, 드문 경우네요.
예, 그렇죠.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모신 이유는 살쪘다 때문이 아니고, 예.
예.
어, 감독을 하는 것은 사실은, 물론 뭐, 진로가 감독이 아닌 사람들도 있죠.
예. 예.
하지만 다들 한 번씩은 선수하다가 감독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하잖아요.
예.
그죠? 맞죠?
예, 모든 선수들의 꿈이죠. 이제 감독은.
그렇죠.
예.
예. 어, 그래서 당연히 롯데 출신이시니까 롯데 감독 한번 해보는 게 평생의, 에, 꿈 중에 하나인 거죠.
예, 저는 뭐 롯데 출신이고 또 부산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다른 쪽도 뭐 그렇지 나쁘진 않지만 그래 롯데가 가장 그 가고 싶은 곳 중에 하나예요.
네. 네, 나쁘진 않은 게 아니라 가, 고맙죠. <laughs> 제안이 오면.
<laughs> 예.
<laughs> 덥석 가야죠.
예, 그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제가 모신 이유가 보통은 이 사안은 이제 스포츠 뉴스에 다뤄야 되는데, 어, 굉장히 우리 <laughs> 방송에서 다룰 만한, 어, 내용들이 등장해가지고 모셨는데, 정치색이 짙어서 감독 선발은 안 된다.
예. 예.
이런 얘기를 들으신 적 있어요?
어, 뭐 정치색이다 보-, 보다 좀 제가 오래전부터 알고 계신 분들 중에 어, 뭐 명예 이사장님 같은 경우는 김세연 의원님은 오래전에 알고 계신 분이고 또 문재인 대통령 같은 분들도 국회의원 때 좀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던 분이라
예. 예. 어떻게 아셨어요, 그때?
그냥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됐습니다.
국회의원이었을 때.
예, 예.
지인이 왜 국회의원을,
어, 부산 쪽이고 또 경남고등학교 나오시고 또 여러 가지 우리 아이가 또 경남고등학교 야구를 했었고 예, 예, 여러 가지로 좀 내 아는 동생들도 많이 알고 계시고 이래서 길을 지나가다가 이제 전화를 통화를 같이 해서 예, 예.
예. 아, 야구 팬으로서? 예. 아, 롯데 팬으로서.
그렇게 만났는데, 어, 너무, 어, 좋으시더라고요.
예.
인자하시고, 특히나 제가 아버님이 안 계시고, 그리고 또 제가 뭐, 이 멘토 같은 분들도 안 계셨는데, 그때 한번 뵙고, 어, 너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셔갖고 자주자주 뵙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친하게 지내셨고, 그러다 보니 대선 때 지지선언도 공개적으로 하셨죠.
예. 예. 예, 예, 뭐, 저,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또 서로가 좀 이렇게 도와달라, 뭐 안 도와달라 이런 소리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냥 서로가 뭐 좀 도왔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예, 너무너무 좋은 분이고, 저, 또 이분이 또 하시면 더 잘 하실 것 같아서, 예, 예, 예,
네. 지지선언을 하셨는데, 아마 이제 그, 그 감독은 정치색이 없는 중립적인 인물이 돼야지, 이런 이야기를 들으신 이유가, 이, 이, 지난 대선 기간에 지지선언을 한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이게, 이게 왜 제약이 돼야 하느냐 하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계신 거죠.
예. 예, 그렇죠. 뭐, 스포츠인들도 다 국민의 한 사람인데, 그 대신에 이제 뭐, 유명인이고 하다 보면, 예.
국민인데, 예. 아니, 예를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 지지를 위해서 롯데를 지게 만든다든가. <laughs> 승부에 개입을 해서 뭘 어떻게 한다든가.
예, 예, 예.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닌데 왜 이게 무슨 상관이 있다고 결격사유처럼 이야기되는 거죠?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조금, 예, 저는 또, 선거운동 도운 건 사실이지만, 어, 야구인 박정태이기도 하지만 시민 박정태 자격으로도 좀 도운 것도 있습니다.
그거 당연한 건데, 예.
그리고 저번에 인터뷰할 때도 그랬는데, 어, 민주주의 나라에서 내가 지지하는 후보의 선거운동을 도왔다고 정치색이 짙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습니다. 듣는데 또 그런 얘기 때문에 감독 자격이 없다는 말도 좀 들어야 한다니까 좀 그런 데 대해서 야구 감독도 이렇게 그런 잣대로 본다면 예, 예, 조금 그런 게 있는데 또 상대편에 봤을 때는 또 이해는 되지만 그래도
그러니까요, 감독. 예. 그건 말이 안 되죠. 예. 상대편이 왜 이해되십니까?
어쨌든 승부니까요. 승부인데 제가 뭐 또 유명인이다 보면 여러 가지 말들도 참 많이 나온 것도 사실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쨌든 감독 후보라든지 또 사실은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에 들어가게 되면 정상적으로 다른 쪽에 돕, 돕, 돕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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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저는 이해가 가요. 예. 예를 들어서, 뭐, 롯데 감독이 됐는데, 됐는데 마침 선거 기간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롯데 감독 하고 있는데 갑자기 뛰어가가지고 캠프에서 막 일한다든가, 그건 안 되죠.
<laughs> 예, 예, 예.
안 되는데, 어, 자연인으로, 혹은 선수로, 혹은 선수 출신으로 자기 정치 의사를 밝혔는데, 그것 때문에 감독이 거꾸로 안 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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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마치 그 연예인들에 대해서 이런 논란이 오랫동안 있었거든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실제 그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했던 과거도 있고.
예.
근데 이게 점점 그게 무슨 상관이야.
예.
예? 연예인도 연예인 이전에 자기 그 정치적 의사를 가진 시민이고 그러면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어가요.
예. <laughs> 네, 예, 요즘 좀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스포츠 쪽에서는 이게 거의 처음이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말하자면. 어, 물꼬를 트거나 아니면 매장을 당하거나 둘 중 하나네요.
그러는데, <laughs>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뭐, 이, 뭐, 당을 보고 그런 게 아니라, 뭐, 뭐 사람 보고 이렇게 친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 그런데 실력이 없어서 안 되는 건 아닙니까, 혹시?
아, 예. 아, 실력도 없고요. 지금 준비도 좀 많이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laughs> 예, 저, 예, 정확한 것 같습니다.
정확한 것 같습니다.
<laughs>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근데 이제 물망에 오르거나 얘기가 있었던 적은 있긴 있습니까? 혹시 물밑으로, 공식적인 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뭐, 구단에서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어, 결정나기 전까지는 그, 예, 말을 안 하죠.
말을 안 하죠. 예.
말을 안 하는데,
근데 이제 결정 나기 전에는 말을 안 하는 건 너무 당연한데, 근데 이제 그 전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예,
그 정치색이 있어가지고 참 곤란하는, 다른 이야기가 주변에서 막 나오고 하니, 예.
예, 예.
그건 아니죠. 결격 사유 중에 그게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유 중, 이유들도 많겠지만, 또 그런 이야기들이 또, 또 말하기가 또 좋고, 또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 예.
아, 실력이 없어서라고 말하기 미안하니까, 너 그때 문재인 지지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요.
예, 예,
거꾸로 그거가 더 메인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어, 저는 이게 연예인 문제가 한참 불거졌을 때 계속해서 얘기가 나와서 어느 순간 점점점 그 벽이 허물어졌듯이 스포츠 쪽에서도 이 얘기가 계속 공론화되어서, 어, 그거 있, 그럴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당시에 뭐, 어, 홍준표 대표를 지지했다고 해서 불이익을 당하면 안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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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저는. 예. 어느 누구를 지지했던 그건 그거고, 그냥 이건 이건데, 이 섞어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굳이 모셔서, 어, 이미 이제 그 박정태의 모습은 사라졌는데, <laughs>
예. 아니, 요즘 제가 좀, 좀 피곤하고 이래서 그렇죠.
예.
괜찮습니다. <laughs> 요즘 제가 좀, 좀 피곤해서 너무 많은 또 일을 하고 이래서.
예. <laughs> 레인보우 재단 이사장 하시는 레인보우 재단은 어떤 일을 하는 겁니까?
예. 어, 제가, 어, 코치 연수를 그 선수 생활을 마치고 캐나다를 갔었는데 뭐 거기서 뭐 많은 아이들이 정말 즐겁게 뛰어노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 푸른 잔디 위에서. 그래서 이제 뭐 한국 와서 이제 박정태라는 이름이 팬들을 위한, 어, 팬들이 만들어준 이름이라 생각을 하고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 음, 코치 연수를 받고 바로 들어오자마자 어, 사단법인을 만들어서 어, 저소득하고 다문화 야구 교실을 시작했었습니다.
네. 음, 네.
했는데 십일 년을 하고 지금, 어, 아이들이 많이 모이는 바람에 재단으로 다시 바꾸는 게 좋겠다. 그래서 오 년 전에 재단으로 바꾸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십오 년째, 어, 어렵고 힘든, 예, 제가 어릴 때 좀 좋지 않는, 어, 환경에서 자라서, 어, 소년원 같은 경우도 제가 야구를 안 했으면 소년원도 가지 않았겠나 생각을 하고, 일단 어릴 때 굉장히 사고를 많이 쳤습니다.
어, 십오 년째.
야구를 안 하고 계속적으로.
네.
그래서 이제 소년은 처음에 비행청소년을 이렇게 가르치다가 이제 주위의 권유로 인해서 소년을 가게 됐는데 되게 좀 짠하더라고, 제가 마음이. 그래서 그 아이들은, 어, 백 퍼센트 가정 환경이 안 좋습니다.
음.
안 좋기 때문에 좀 더 이 아이들을, 어, 돌보게 되면 이 박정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제, 예, 그렇죠.
어, 제이의 제삼의 박정태를 여기서 내가 찾아내겠다.
예, 예.
그런 재단이군요.
예. 그렇지 않으면 얘네들은 좀 독특합니다.
어,
얘네 성격들이. 모아이면 또고 막 이렇게 뭔가 하나 꼽히는 게 있으면 정말 죽을 돈 활동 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음, 방향을 잡아줘야 되겠다, 내가.
예, 꼭 방향을 잡아줘야 됩니다.
좋은 일을 하시는데, 거기 이사장님이 자유한국당 김세연 의원이 하셨습니까?
<laughs> 예, 예,
<laughs> 아니, 그거는 문제가 안 되나요? 제 말은, 어, 그, 문재인 대통령 지지한 게 문제가 되면, 거꾸로 이 재단에 <laughs> 이사장님이 자유한국당이라는 것도 문제 삼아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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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실 뭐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 좀 많은데 그때마다 이제 뭐 명예사장님이 김세연 의원이신데 또 그분도 뭐 이 명예이사장으로서 저희가 저희들이 하는 일들에는 모든 부분 참석을 많이 하십니다.
네. 아니, 제 말은 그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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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 저쪽 다 경우에 따라 관계를 가질 수 있고 또, 또는 시민으로 지지할 수도 있는데 정치하고 조금만 연결돼서 너는 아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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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전에 그 차동원 선수가 사실은 그런 일을 겪은 원조에 가깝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선수협을 만들다가 좀 그렇게 좀 막, <laughs>
예. 롯데 그렇게 했으면 안 됐습니다, 진짜. 롯데 최동원 선수를 그렇게 취급하면 안 돼요.
예, 예,
그, 진짜 잘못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그 스포츠계에서는 아직도 여전히 어, 이런 정치하고 조금만 연루돼도, 어, 그걸 배제하려고 멀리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걸 문제 삼아서 뭐 감독이나 또는 이, 어, 스포츠계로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하고 이런 분위기가 있긴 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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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뭐 구단으로 봤을 때는 또 충분히 또 이해가 되지만 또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왜 이해해 주십니까, 그거는?
뭐, 그래서 그런데, 예.
<laughs> 그거는 그 영화사가 저 연예인이 어떤 사람을 지지했다고 해서 영화에서 못 쓰겠다, 티비에서 못 쓰겠다, 블랙리스트 만드는 거하고 본질적으로 똑같은 거예요.
예. 예. 지금 좀 과도기인 것 같은데, 이제는 뭐, 연예계 쪽에서도 지금 여유 있게 좀 풀리듯이 자연스럽게 스포츠도 자연스럽게 풀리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 본인이 계속 이런 주장을 하시고, 그리고 본인은 감독이 끝내 못 되고 후배들한테 길을 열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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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좋은 이야기입니다.
<laughs> 좋은 이야기입니다.
뭐 누가 뭐 희생을 해야 또 이제 또 좋은 길들이 열리고 하는 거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첫 번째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럼요.
예.
예.
계속 이 주장을 해서 끝내 감독은 안 되시고 후배들이 항상 <laughs> 이 길은 박정태 선배가 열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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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왜 프로에 나왔을 때 좀 더 잘 되는 방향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계속 안 돼, <laughs> 계속 안 되게끔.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좋은 이야기 하겠나?
<laughs> 예, 예. 그 뭐, 저 잘, 잘 된다고 저 지인들도 막 가라고 해서 왔는데, 예.
<laughs> 잘 됐다고 지금.
아침부터 와서 <laughs> 지금 당황스럽고, 아, 뭐, 뭐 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지금 <laughs> 좀 도와주십시오.
부산에서 연락받고 밤새 차로 오셨다면서요.
예, 예.
예.
밤새 차로 오고, 또 다행스럽게 또 피곤했었는데, 구미에서 이제 부산 사람이라면서, 예, 뭐, 아, 아, 많이 없었어요.
어, 한 사람 알아봐주고 또 오랜만에.
많이 없었는데. <laughs> 그, 그, 아니요, 내 얼굴을 보고 알아본 게 아니라, 그 신기한 게, 커피를 막 타면서 목소리를 듣고 알았다고.
오랫동안 알아보는 사람이 없다가. 예. 예. 아, 얼, 그 얼굴로는 못 알아보죠.
예, 예. 그런 건 아닌데.
아, 이 길조다.
<laughs> 예.
예, 아, 새벽에 내 목소리만으로 날 알아보는 사람이 오랜만에 나타났다.
예, 그래서 이 방송은 잘 되겠다 했는데, 이상하게 자꾸 가니까.
잘 되겠다 했는데. <laughs> 이상하게.
<laughs> 저 감독해야 되는데.
감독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 주장을 계속 하, 하시고, 저희도, 어, 이, 이거 당연히 마땅히 결격 사유는 아니다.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왜 결격 사유냐.
예.
그럼 최동원 선수가 일찍이 그 길을 열어서 본인은 굉장히 괴로웠겠지만 후배들한테 큰 그 활로를 열어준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은 선수협이고 이제 뭐 아주 활성화돼 있고, 제가 그 이군 감독일 때 최동원 선배님이 이군 어 시합 감독관으로 오셨는데, 예, 감독관으로 오셨는데 너무 이렇게 좀 초라해 보이시더라고요.
예. 예. 사나이 중에 사나이죠.
힘들어 하시고.
그때는, 예.
그래서 나는 후배로서 너무나 부끄러웠고, 제가 또 이 후배가 선배님 잘 모신, 잘 못 모신 것 같아서. 그리고 장효수 선배님뿐만이 아니라 유돌 선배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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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그리고 선수에 하던, 활동하던 사람들, 예.
그래서 볼 때마다 지금 또 생각할 때마다 우리 후배들이 잘 못 모셔서 그런 것 같아서 제가 늘 가슴이, 예, 어, 너무너무 저, 그 존경스럽고, 예, 예.
선배 역할이었던 거죠. 그분이 이제 앞장서서 그 일을. 그 역할을 하세요.
<laughs> 건강해야 되는데. <laughs> 이래 피곤해갖고는 안, 잘 안 되는데.
아니, 요즘 이십 대는 박정태 선수를 모르실 겁니다.
<laughs> 예, 그 홍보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잘 모르더라고. 우리 아가 스물다섯이기 때문에, 이, 이, 예, 예, 저희 애가 스물다섯이고.
예. 아, 벌써 스물다섯이에요? 예. 자녀분이?
그래서 이, 이십 대는 아직까지 잘 모르는, 예.
문자가 와, 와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재밌는 분인 것 같아서 응원합니다. <laughs> 제가 이름 계속 말했는데도 누군지 재밌네 하여간 이렇게 응원 문자가.
어, <laughs>
<laughs>
좀, 아, 참.
자, 어, 제가 좀 괴롭혀 드렸는데 앞으로도 <laughs> 몇 번 더 괴롭힐, 어, 기회를 만들어서, 어, 이제 저희가 이제 프로야구 관련해가지고 딱히 얘기를 나눌 패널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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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지난번 에스케이 우승한 것도 대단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드라마틱했죠.
어, 그럼요.
에스케이를 응원하냐 응원하지 않냐를 떠나서 한국 시리즈 중에 굉장히 기억에 남는 시리즈였습니다.
예. 예. 예, 너무너무 이렇게 그 감동적인 게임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게임 자체가 대단.
예. 그 감독님 또 가시니까요. 되게 아쉽고.
그러니까요. 그분 저 인터뷰하려고 했는데 바로 가셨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프로야구 얘기를 뭐 자주는 아니어도 할 기회도 있고, 어, 있어서 제가 이제, 어, 패널로 가끔 모시기로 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감독은 되시긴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저는. <laughs> 왜냐하면 안 된다고 했던 사람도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그 이후로 안 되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얘기는 계속 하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저도 뭐 힘을 내서 그 많은 팬들이 있기 때문에,
예. 최용수 축구 쪽의 감독님이라고 있습니다.
예, 고등학교 후배인데,
아, 후배예요. 예.
예,
최용수 감독님이 감독에서 잘리셨다가 뉴스공장하고 하고 또 해설도 막 하다가 감독이 다시 되셨어요.
예, 예, 예. 어, 훌륭한 후배이기도 하지만 되게 뭐 또 선배들 잘 모시는 또 그런 후배이기도 한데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제 말은 이 뉴스공, <laughs> 뉴스공장으로 인해서 발판이 돼서 다시 감독이 되셨기 때문에, 예.
예. 예, 저도 기대를 하고요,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동일한 주제를 계속해서 야, 이 결격 사유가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 계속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아, 박정태 레인보우 재단 이사장, 과거에 에, 롯데 흔들타법 굉장히 유명했죠. 흔들흔들. 근데 그때 왜 흔드셔서 이렇게?
예. 어, 제가 저 남들보다 이렇게 신체 조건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안 좋아서 자, 이, 얼굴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체중을 좀 실어서 좀 이렇게 타구를 보내야 되, 되기 때문에 좀 많이 흔드는 것 같습니다.
얼굴이요? <laughs> 흔들면 그게 도움이 됩니까?
예, 이 체중 그 타이밍은 되게 어렵습니다. 그게 흔들흔들하면.
그렇겠죠.
예, 바로 서 있는 타자들보다 훨씬 힘든데 아무래도 뭐 팔십, 뭐 구십 이런 투수들이 막 던지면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해서 맞을 때 체중을 같이 실어서, 예.
어. 아, 좀 타이밍은 잡기 힘들지만 내가 뒤로 갔다 앞으로 나오는 탄력을 흔들 타이밍에 딱 맞을 때는 그 힘이 나오니까.
예, 예. 힘이 많이 생깁니다. 힘이 많이 생기고 체중도 그때 많이 불렸고, 예, 일부러 많이 불렸습니다.
어, 어, 일부러. 어, 그 효과를 보셨죠, 실제로 근데.
예. 예, 예. 체중도 불면 아무래도 파워가 생깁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예.
저희가, 어, 사실은 롯데의 이군 감독을 하셨어요.
예, 예.
예, 전혀 안 하신 게 아니라 하셨는데 감독이 되는 자격 요건에 결격이 있다.
예.
이 얘기가 나와서 저희가 모신 거예요.
아, 예.
자, 여기까지.
예.
어, 흔들타법 롯데 박정태, 현재는 레인보우 재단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